자, 이제 주조 견학을 끝냈으니까 이제 시음의 시간이 왔습니다. 일단 여기 free tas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,
네, 이게 술이고 얘가 논알콜.
こっちはノンアルコール。
아, 또 non-alcohol ですか 둘 다?
얘는 약간 단맛, 얘는 새콤달콤한 맛. 둘 다 논알콜입니다.
아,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맛볼 수 있을까요?
もちろんです。じゃあカップを取ってもらって、
일단 오리지널 사케부터 250년 정도 된 양조장이라서 정말 궁금했는데 사케 맛이 어떨지.
はい。
향이 싹 느껴집니다. 오, 맛이 되게 풍부해요. 그렇게 가볍지 않고 처음에 풍미가 입안을 확 지배하다가 마지막에 맛이 묵직합니다. 깨끗하고 맑은 맛은 특징인데 그렇게 가볍지 않아요. 그게 놀라요. 어? 좀 이게 프리미엄 tasting 1인당 1000엔 카운트 내면 take one cup for each bottle. 어? Premium tasting 1000 Japanese yen everything?
はい。 <laughs>
잠깐만, 돈 있나? 일단 사실 읽을 수는 없는데 아까 이거 비단이 이거 비단 이거 이마스까?
はい、あります。
그러면 이거는 먹어봐야 된다 진짜. 와, 아까 전에 저기 뭐야 설명 다 들었잖아요. 뭐 이마 포함해가지고 삼나무통으로 된 것들도 있고 이건 당장 맛봐야 된다. 오케이, 예, non-alcohol 大丈夫です.
はい、あ、ノンアルコール大丈夫。 <laughs>
그 프리미엄.
で、10種類以上あるので、
종류가 10개 이상 있기 때문에 이제 무턱대고 드시다가는 금방 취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잔씩만 드셔주시면 좋겠고 한 반 정도를 이제 대충 그 정도.
문제되진 않죠. 반 넘어도 한 잔 이상은 안 먹을게요.
아, 예. 예.
자유롭게 맛볼 수 있는 건가요?
はい、大丈夫です。
아,
이게 그 아까 나무통으로 만든 술들이라 여기서부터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예. 아, 여기 그래도 유일하게 니가타 현에서 삼나무통을 활용해서 지금 술을 만드니까 일단 이것부터 저기 뭐 맛을 보지 않을 수가 없겠네요.
아마 위에 네.
자, 이제 첫 번째. 야, 이제 딱 나오죠. 우드 배럴. 네, 여러분, 제가 술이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께 아주 멋진 걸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이거 되게 맛이 깨끗하고 상당히 가벼워요. 근데 이게 저는 뭐 삼나무 향 그렇게 익숙하진 않지만 그 독특한 향이 살짝 감돌아요. 그러니까 뭔가 강하게 와닿는 게 아니라 입안을 되게 가볍게 자극하는? 그 사케 깔끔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, 이것도 똑같이 이제 그 삼나무 통으로 만들어진 건데요. 응? 탄산이 있는 건가요?
원래 탄산수는 아니고요. 이 기계 때문에 영향이 있어서 약간 그렇게 보이는.
그러게요. 사케에 탄산이 들어갔을 리가 없죠.
비슷한데 좀 더 묵직해요. 제가 굳이 한번 예를 들어 보자면 이제 비슷한 향인데 무게가 다르다는 게, 방금 제가 첫 번째 먹었던 건 아마도 야끼니쿠 이런 거에 잘 어울릴 것 같고, 방금 두 번째 먹은 거는 사시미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조금 더 묵직하기 때문에 그 회랑 같이 먹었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바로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. 야, 이제 super sweet이라고 하네요. 아무 이제 그 당이 첨가가 안 되고 그냥 쌀로만 만들어졌는데 얼마나 뭐 달면 super sweet이라는 표현을 썼을까? 응? 오, 와, 이거 엄청 달다. 아, 이거 달긴 단데, 근데 그 뭐지? 그 술 냄새라고 해야 되나? 그 표현하자면 뭐 쌀향이 될 수도 있고, 술 고유의 그 독특한 향이 있잖아요. 그거까지 너무 강해요. 이거는 호불호 진짜 갈릴 것 같아요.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고, 제 취향은 아닙니다. 네?
제가 먹어봐요.
어떠세요?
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네, 드라이.
아, 이제 두 번째는 이건 슈퍼 드라이입니다. 금상을 수상했네요. 오, 이건 진짜 가벼워요. 묵직하지 않고 일반적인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맛, 정말 깔끔하고 첫맛부터 뒷맛까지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아, 물론 뭐 취향은 다 다를 수가 있어요. 뭐 이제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. 아, 왜 수상했는지 알겠다. 이게 뭐 독특한 맛이나 풍미가 강하다기보다 이거 그냥 가볍다고 쭉쭉 마시면 집에 못 가는 거야. 자, 이제 여기는 seafood, 아, 이제 해산물에 잘 어울린다는, 아, 아까 우리 봤던 거죠, 이맛. 이게 이제 요즘 그 젊은 층들 약간 공략하는 느낌이라고 하는데, 저도 뭐 젊은 층이니까 제 입맛을 공략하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아, 좋다 이거. 사케가 사실 좀 이제 그 깔끔한 맛으로 먹는데 이게 또 먹는 분들에 따라서는 좀 무미건조할 수가 있거든요. 제 입맛에 따라서는. 근데 이게 향도 살짝 들어가고 약간의 단맛도 들어가고 약간의 와인 느낌에 조금 더 근접한, 그래서 약간 오리지널 사케보다는 좀 다양한 입맛에 맞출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아, 이거 제 입맛 사로잡네. 이 맛 꼭 드세요, 이거. 야, 드디어 이제 문제의 비단 잉어가 나타났습니다. 아까 그 비싼, 와, 한 병에 40만 원. 지금 한 병에 40만 원짜리를 먹고 있는 겁니다. 뜬금없이 웬 비단 잉어인가 했더니 또 니가타 현에 또 그런 재밌는 브랜드 스토리가 있었네요. 아, 와, 이건 맛이 깊다. 도수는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아까처럼 맛이 진한 게 아니라 맛이 깊습니다. 사실 우리는 그 혀에서 맛을 느끼는 건데 그 느낌은 그냥 맛이 그냥 혀 안으로 침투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목 넘김 끝까지 향이 그냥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진짜 좋습니다. 바로 이제 옆사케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그 기름진 음식에 되게 잘 어울린다고 13년 숙성된 사케라고 합니다. 와, 와인은 5, 6년만 돼도 진짜 맛이 장난이 아닌데.
지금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지금까지 아주 지금 표현을 잘하고 있다가 지금 여기서 말문이 막혀버렸어요. 이거 표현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, 이게 굳이 언급을 하자면 막 묵직하지도 않고 세지도 않고 느낌은 있어. 뭔가 팍 파고드는 것 같다가 그냥 뭉툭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 때문에 기름진 음식하고 잘 맞다고 하나 보네요. 맛은 좋은데 딱 뭔가 표현하기가 쉽지 않은, 굳이 표현하자면 육각형에 가까운 그런 술입니다. 이번에는 에? 그 효모가 시시노쿠라 숲이라는 미스터리한 숲에서 왔다는데, 야, 뭐 이런 또 희한한 스토리텔링이 있네요. 얼마나 미스테리한 숲인지 모르겠지만, 향이 독특하다. 향 괜찮은데? 모르겠어요. 왜 향이 막 엄청 뭔가 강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적당히 맛있어요. 그리고 굳이 비교하자면 아까 제가 먹었던 그 이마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그런데 아까처럼 이제 뭔가 그런 좀 와인이 느껴지는 그런 풍미가 아니라 그냥 사케 그 자체인데, 아, 풍미 진짜 괜찮아. 이거 10명 중에 한 8, 9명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시! すごい. 자, 이제부터는 준마이의 시간입니다. 아까도 저기 안내를 받았지만 이렇게 안 깎인 상태가 현미고 이제 얼마나 도정을 많이 했냐에 따라서 가는데, 자, 이게 지금 우리가 시작할 게 65%. 그러니까 쌀의 35%를 깎아낸 거죠. 맛있다. 좀 풍미가 있는 편이고요. 아까처럼 그렇게 강한 맛이나 진한 맛은 아닌데 되게 가벼운 느낌의 사케보다는 확실히 풍미가 있습니다. 딱 적절하게 표현하자면 우리 저 이자카야 갔을 때 그냥 조금 살짝 중고가 선택하시면 딱 이 맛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그 바로 다음이 55%입니다. 쌀의 45%를 깎았다는 건데 이게 말이 45지 거의 쌀 절반이 날아간 거예요. 와, 깊이와 풍미는 그대로인데 조금 더 향이 부드러워진 느낌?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마셨다가 그냥 딱 여러분 이 생각 드실 거예요. 그 하라가 해테키다. 뭔가 배가 고파져, 뭔가 먹고 싶어져, 뭔가 떠올라, 막 회도 떠오르고 고기도 떠오르고, 뭔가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네. 야, 드디어 이제 50%입니다. 이게 진짜 반입니다. 반. 쌀의 반을 깎아낸 겁니다. 제 생각에는 55와 50은 거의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. 어? 다른데? 어? 맛이 다시 진해졌어요. 풍부한 풍미와 맛의 깊이는 뭐 여전합니다. 그런데 맛이 더 진해진 느낌이에요. 자, 이제 대망의 40%입니다. 쌀의 60%를 깎아낸 준마이의 끝판왕. 정말 기대되는 순간이네요. 이제 여정의 마지막입니다.
와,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앞에 먹었던 준마이들도 훌륭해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라고 하면 아, 이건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. 풍미, 맛의 깊이, 그리고 향까지 정말 좋습니다. 흠잡을 데가 없네요, 거의. 그냥 사케 본연에 진짜 충실한? 어떤 건 먹다 보면 아, 너무 내가 빨리 마셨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건 별로 그런 생각 안 들고 그냥 넘어갑니다. 이렇게 12가지 사케 체험을 모두 마쳤습니다. 순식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또 판단과 표현은 좀 주관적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여러분께서 그냥 즐기시는데 제 요 시음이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이렇게 이마요츠카사 주조장 처음에 이제 견학을 하면서 좀 주조 제조 과정도 한번 정보도 좀 드렸고 12가지 또 프리미엄을 통해서 사케 시음을 좀 통해서 여러분께 실제 아까 우리가 들었던 그 다양한 사케들에 대해서 제가 또 정보를 좀 드렸는데 어쨌든 250년이 됐다는 주조장 그 특징이 정말 좀 인상적이었고, 그리고 정말 다양한 사케가 생산되고 있다. 아, 정말 니가타가 사케 고장답구나. 그리고 사실 사케에 대해서 거의 몰랐었는데 정말 많은 걸 알 수 있었고 또 제대로 그 본연의 느낌들에 다가갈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습니다. 여기 또 일반 견학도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뭐 sake brewery tour 이렇게 딱 나와 있고 뭐 이렇게 신청도 하실 수 있는 것 같고, 뭐 무엇보다 이렇게 또 끝나고 나서 뭐 구매도 하실 수 있고, 아, 제가 일단 제일 멋졌던 거는 저 프리미엄 시음, 이거는 여러분께서 진짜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니가타에 왔으니까 또 꼭 가야 될 곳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음 목적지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계속됩니다. 재밌게 즐겨주시고요. 아, 출구가 맞나요?